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서울시 손목닥터 9988 관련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 당시 25년 3월 19일, 이때 3월 중순에 손목닥터 9988 포인트를 사용해서 갤럭시핏3 요 스마트 밴드 55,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행사를 했습니다. 저 할인가가 55,000원이고 정가는 89,000원인데 온라인에서는 싸게 사면 한 7만원? 7만원대로 판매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수량은 뭐 실버 25,000개, 뭐 블랙 25,000개, 뭐 그렇게 해서 5만 개 판매했고, 그 뒤로 4월 중에 5만 개를 추가로 해서 전체 10만 개를 판매할 예정이었는데 4월 중순 이후에 이제 대선, 대통령 선거가 예정이 되면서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너무 돈 퍼주기 이런 거 하면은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이제 법적인 문제 때문에 추가 5만 개 행사 진행은 중단이 되었고요. 어쨌든 55,000원에 5만 개 3일인가 만에 매진이 되더라고요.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저게 정가 주고는 89,000원 일단 비쌌고 샤오미 미밴드에 비해서는 엄청 비싸죠. 근데 7만원? 인터넷 가격 7만원? 지금 한번 다나와 가격을 한번 볼게요. 갤럭시핏3 지금 할인을 아예 안 하네요. 이거 그 서울시 행사 때문에 그런지 죄다 정가로만 팔고 있어요. 전에는 할인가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못해도 이상하네요. 그리고 해외 직구로는 58,000원까지 나와 있긴 해요. 해외 직구. 근데 해외 직구는 뭐가 다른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58,000원. 그런 해외 직구 가격보다도 저렴한 55,000원에 팔았으니까 그만큼 가치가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몰렸고 많이 샀겠죠. 5만 개가 순식간에 매진되었으니까요. 웃긴 건 주문은 5만 개를 받아놓고 물량 준비를 안 했는지 주문하고 한 달 정도 있다가 물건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구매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게 되게 오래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준비를 미리 해놓고 주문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그러면 할인되는 금액 있잖아요. 정가 89,000원에서 55,000원으로 할인이 되었는데 그 할인 금액은 그러면 누가 부담했을까요? 서울시 세금으로 썼을까요? 그러면 삼성만 이득 보는 거 아닌가요? 결국 삼성은 정가로 다 판 거잖아요. 그죠? 만약에 그랬다면 세금 써서 할인해 준 거라면 조금 과도한 게 아닌가 싶고, 대량 구매로 그냥 서울시에서 싸게 납품 받았다면 뭐 그건 괜찮은 거긴 해요. 국민들, 시민들 운동하라고, 건강하라고 이런 스마트밴드 싸게 팔아줬으면 좋은 거긴 하죠.
뭐 저는 포인트가 55,000점이 없어서 어차피 뭐 못 샀지만, 시간이 있어도 재고가 있을 때도 주문을 못했지만, 뭐 주문 잘 하셔서 잘 받아서 운동하고 뭐 건강 챙기고 그러면 뭐 좋은 게 좋은 거겠죠. 과연 대선 끝나고 나서 이 할인 행사를 추가로 할 수 있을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서울시장이 이번에 바뀌게 되면 오세훈 서울시장이 대선 출마는 안 했지만 대선 이후에 이제 정치적인 문제로 만약 감옥에 간다면 이걸 또 못하겠죠 아마. 자, 그 다음에는 손목닥터 9988 이번에 포인트 25년 3월에 이제 포인트 제도 관련 변경점이 있어서 또 찍어봤어요. 그동안 약 1년 혹은 뭐 9개월 단위로 이제 신 포인트를 이제 새로 받고 뭐 새로 신청해서 새로 참여하고 신규 참여하고 혹은 뭐 연속 참여하고 뭐 그런 걸로 포인트가 다르긴 했는데 이번에 또 바뀌었어요. 25년 3월 21일부터 또 바뀌었고, 보면은 신규 가입자는 10만, 최대 10만 포인트 적립 가능. 이건 이전에도 그랬죠. 이전에도 똑같았고, 연속 참여자는 한 7만 포인트로 기억을 해요. 상당히 적어졌는데 올해부터는 25년 3월부터는 바뀌어가지고 연속 참여자도 8만 5천 포인트 꽤나 많이 받을 수가 있네요. 이전에 7만 포인트는 좀 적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그래도 8만 5천 포인트 챙겨준다고 하니까 생각보다 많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운동하는 거, 어차피 건강 챙기는 거 꾸준히 하고 포인트 받고 또 그 포인트 어차피 이제 서울 제로페이 이런 데서 다 쓰잖아요. 이걸 뭐 어디 숨겨놓고 안 쓰고 놔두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안 쓰면 없어지는 돈이기도 하고요. 여기 내용이 또 나오죠. 자, 포인트 유효기간 설정 안내. 자, 적립일부터 1년 이내, 적립일로부터 1년 이내 서울페이머니로 전환하지 않으면 자동 소멸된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9988 포인트를 이제 서울페이머니로 전환을 해야 되는 거고, 전환한 이후에는 또 서울페이머니도 유효기간이 있지 않나 싶은데 그거까지는 뭐 나중에 찾아보기로 하죠. 그 외에 걷기 활동 포인트 당일까지만 수령 가능하다. 아, 그래요? 조금 까다롭네요. 이전에는 당일날 깜빡하고 수령 버튼 이제 터치를 해서 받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받을 수 있었는데, 그리고 혹시나 깜빡하면 뭐 7일 이내 획득이 가능했고요. 근데 이제 변경된 건 25년 4월 1일부터 당일 운동한 거, 걸은 거 포인트 받지 않으면 사라진대요. 이게 상당히 좀 불편하죠. 깜빡하고 그거 누르는 거 한번 안 누르면 사라지는 거예요.
요 공지가 나오고 조금 좀 너무하지 않나 싶었는데 나중에 패치가 돼서 앱을 켜기만 하면 자동으로 이제 달성 정도를 확인해서 포인트 지급이 되더라고요. 이전에는 앱을 켜서 내가 받기를 직접 눌러야지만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앱을 켜면 달성 정도를 확인하고 자동으로 포인트 지급이 되더라고요. 이것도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패치가 된 부분이니까 뭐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앱을 켜서 오늘 달성 정도만 확인하면 이제 굳이 터치를 안 해도 포인트가 받아진다 이거죠. 그 부분 좀 괜찮은 거고, 그것 때문인지 이제 3월 21일 업데이트 내용이 있어서 업데이트를 했고요. 요게 아마 그 내용일 거예요. 요게 포인트 제도 변경된 그거 적용하는 부분일 거고, 뭐 그 이후로 지금 영상 찍은 건 3월이고 지금 편집하는 건 4월 말이고요. 지금까지 뭐 잘 쓰고 있어요. 잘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3월 19일 수요일에 시작했던 요 갤럭시핏3 55,000원짜리 5만 개 요 행사가 3일 만에 수목금, 그러니까 21일, 3월 21일 금요일에 이제 끝났다고 바로 공지가 뜨더라고요. 3일 만에 이게 소문이 많이 났는지 손목닥터 9988 이거 이용자가 좀 많은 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빨리 나갈 줄은 몰랐습니다. 가격이 워낙 좋은 가격이라 일반 판매로만 올라와도 잘 팔릴 만한 가격이긴 했는데 이 손목닥터 9988 이용자들 위해서만 하는 이 행사에서 5만 개가 이렇게 순식간에 나갔다? 상당히 놀랐어요. 그만큼 뭐 이용자도 많고 좀 화제가 됐나 봐요. 가격이 좋기도 했고요. 그래서 수량 없어서 이제 다 끝났다는 공지가 올라왔고, 자, 다시 공지를 보면 상반기 5만 대, 하반기 5만 대라고 했는데 인기가 워낙 많아서 빨리 주문 받으려고 원래 4월에 하려고 했다가 이제 대통령 선거가 이제 예정되면서 이제 미뤄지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정보로 25년 4월 21일 올라온 공지로 보면 원래 4월 중순 재개하려고 했던 갤럭시핏3 특별 프로모션이 공직선거법 제86조에 따라 연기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거법과 관련해서 이제 너무 좋은 혜택을 이제 시민들한테, 국민들한테 주면 당연히 그쪽으로 영향을 투표하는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중단한다 이거죠. 그게 맞아요. 사실 이게 액수가 엄청 큰 거라서 당연히 대가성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혜택 당연히 중단하는 게 맞죠. 그리고 보면 뭐 상반기 하반기라고 처음에 공지해 놓고는 인기가 너무 많아서 5만 개가 너무 빨리 나가니까 바로 4월에 진행하려고 했던 거죠. 좀 무섭긴 하네요. 누가 봐도 탄핵이 진행이 되고 당연히 대통령 선거를 하는 게 맞는데 애초에 4월 중순에 이걸 예정을 해뒀다는 게 <laughs> 참 생각이 없죠. 어떻게든 밀어붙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좀 무섭습니다. 알만한 인간들이 조금 기본을 안 지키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다행히 누군가가 제동을 잘 걸어서 공직선거법 관련해서 제한사항이 걸리니까 바로 중단이 됐죠. 어쨌든 선거 끝나고 그 뒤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걸 다시 할 수 있을지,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 궁금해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